기독 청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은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외로워요. 지금은 더, 더 외로워요. 여러분 기독교를 뭐, 뭐 이상하게 무슨 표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이제는 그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말하면 노골적으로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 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우리 기독교 잘못한 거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반성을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우리 전 의원님 계시고 우리 이재영 의원님 계시고 우리 국회에 많은 의원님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어요. 기독교인으로서 느끼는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삼백 이렇게 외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기독교 국회의원님들을 위해서 사실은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 하는 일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우리 전 의원님 한 분이 잘못하시면요 나라가 끼우뚱해요. 그렇게 많은 의원님들이 하시는 일이 중요한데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왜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저 모양 저 꼴이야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정말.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또 기독교인으로서 모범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분들을 도와주세요 이렇게 좀 기도를 해 주십사. 그러면 우리 신앙이 더욱더 커지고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기도원의 삼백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독교 우리 국회의원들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하는 부탁 말씀드립니다.
예전에는 평일에 있었던 공무원 시험이나 각종 어학시험, 자격증 시험 등이 이제 주일로 많이 옮겨졌는데요. 그래서 많은 크리스천 청년들이 주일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지 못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이에 대한 의원님의 생각이나 어, 추진하고 있으신 일이 있으시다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금년부터 학교에서 주 오 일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그동안은 토요일 날 그 교실을 뺄 수가 없어서 아, 일요일 날, 그러니까 주일 날 아, 시험을 많이 보는 경향이 있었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아, 주님을 주일 성수를 하는데 많이 그 어려움이 있었고 또 아, 그 이 기독교계뿐만 아니라 종교계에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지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금년부터는 주 오 일제 수업이 되어서 아, 토요일 날 아, 그 교실을 아, 주, 일요일 날과 동일하게 뺄 수 있으니까 앞으로 어, 정부의 정책 방향이나 아, 또는 일반 그 공공기관의 시험도 어, 그 주일을 피해서 토요일 날로 이렇게 옮겨 쉽게 갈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지금 이제 좋은 지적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 제가 잠시 잊고 있었던 그런 <laughs> 이 아주 어, 기독교계에서 입장에서 중요한 이슈였는데 아, 이 문제를 주일날이 아니라 토요일 날 아, 모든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아, 그렇게 강력하게 촉구하고 또 실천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와, 이 브라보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고요.
우리 교회는 청년들이 많기 때문에 청년들이 주일날 보면 가서 이 시험 때문에 묶여가지고요. 야, 오늘 질문 끝내주는 거 해줬어요.
성경적인 관점에서 볼 때 대한민국의 교육 현실을 어떻게 생각하시고 또 어떻게 바꿔 나가고 싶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근데 작년에 공부 때문에 백오십 명이 죽었대요. 공부 때문에 이렇게 청년들이 안 죽는 나라, 스트레스를 좀 없애주시는 국회의원님들이 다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열은 우리 오바마 대통령도 심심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열. 근데 이제 한국의 교육에 뭐가 문제냐? 교육에 문제 있어요. 왜냐하면 뭐 여러분 제가 얘기 안 해도 너무 잘 아시잖아요. 저도 학교 다닐 때 너무 불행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선생님이 도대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주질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하, 정말 내가 하고 싶을 때는 꼴등도 했어요. 하기가 싫어서. 그런데 한국 공부라는 게 우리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이 개성, 모든 사람의 특기, 모든 사람의 취향, 모든 사람의 독창성 이런 것들을 좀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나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분들에게 젊은 사람들 좀 길을 살려주라. 좀 젊은 사람들이 좀 신나게 뭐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달라. 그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우리 교육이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신나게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기성세대가 할 일은 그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일은 또 우리 많은 사람들이 학생들이 왜 이렇게 점수의 노예가 되냐. 여러분들이 노예가 되니까 노예가 되는 거예요. 점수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수학 점수 한 점 더 맞으면 천당 가는 데 가까운가요? 수학 점수 한 점 더 맞으면 내 인생이 더 행복해지는 건가요? 열심히 공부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행복 지수를 교육청에 저 교육부가 만들어준 거 아니면 기성세대가 만들어준 거에 자기 행복 지수를 거기다 맞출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성실히 해야 됩니다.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열심히 성경 말씀 읽고요. 기도하면 내가 나아갈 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기성세대는 여러분들에게 최대한도로 행복한 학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말 모든 사람들이 개성을 발휘할 수 있는 교육을, 교육의 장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우리 지금 만들어져 있는 기존 틀에 여러분들이 너무 얽매여서 여러분들 그 틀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를 그, 그 틀에 옥에 갇히는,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들 스스로 패배자가 되는 그런 사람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교육은 될 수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승리, 승리자가 되는 그런 교육 제도 그리고 그런 교육 그 환경 이런 걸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걸 위해서 조금이라도 노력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노예가 되니까 노예가 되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 진짜 계시다.
전지전능한 하나님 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왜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저 모양 저 꼴이야?
이번에 대통령 선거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청년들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대통령을 뽑는 게 좋을지 한 말씀씩 부탁드립니다.
요번 대선에서는 그 우리 앞으로의 오 년을 이끌어 나갈 지도자를 결정할 때는 어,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차가운 머리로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과연 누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런 모든 행정적인 기반을 잘 세울 수 있을까? 그리고 앞으로의 오 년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향후 이십 년, 삼십 년이 우리가 운영자가 됐을 때, 우리가 이어받았을 때 제대로 된 걸 이왕이면은 얻어야 되잖아요. 이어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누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거를 잘 가꾸고 발전시켜서 우리한테 더 좋은 대한민국을 줄 수 있는지 그 자질에 대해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청년들에게 정말 이 희망을 줄 수 있는, 우리 국가의 비전을 심어줄 수 있는, 우리 국가의 미래를 약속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누굴까? 여러분들이 그걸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우리 여러 특히 우리 기독 청년들에게 제가 간곡히 부탁 말씀드리는 것은 선택을 꼭 하셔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최소한 더 그분이 무슨 말을 했고 어떻게 살아왔으며 앞으로 어떻게 나라를 이끌어 가겠다고 얘기하고 있는가. 국회의원 한 사람도 중요한데 대통령이 얼마나 중요해요. 오 년 동안 이 앞으로 향후 오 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오 년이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의 이십일 세기를 그 기초를 놓는 아주 중요한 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바짝 써서 좋은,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좋다고 생각하는 후보를 선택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우리 이재용 의원님께서 말씀하셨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우리 젊은 여러분들은 열정이 있잖아요. 가슴이 뜨겁잖아요. 그런데 약간 냉철한 지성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 같은 기성 정치인들이 내일 모레 투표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의 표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본인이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여러분들이 그것에 넘어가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교묘하게 이용하려고 해도 여러분들이 냉철한 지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미래와 국가의 미래에 부합된 그런 인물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고, 여러분이 정말 대한민국의 주역이 될 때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이 정말 세계 만방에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런 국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해요. 아, 저는 우리 청년들의 가장 그 이 강점이 뭐냐? 순수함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순수함이라는 것은 원리 원칙을 강조하고 원리 원칙을 지키는 사람들이다. 그런 의미도 있겠죠. 어, 선거가 무엇인가? 아, 선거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요소가 다 작용되지만, 아, 그러나 아, 우리 순수성을 가지고 있는 젊은 청년들은 아, 어, 여러 가지 가공된 이미지, 또 일부 매스컴에서 아, 이 보도가 되고 있는 아, 그러한 것에 휩쓸리지 말고 아, 여러분들이 주관적으로 아, 판단해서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아, 주관적인 판단과 선택의 기준은 무엇인가? 그것 또한 역시 정석이고 원리 원칙이다. 선거라는 것은 모름지기 후보자의 자질을 검증하고 어, 그리고 어, 후보자와 그리고 그 정당이 가지고 있는 정책을 꼼꼼히 살펴보아서 아, 본인에게 에, 맞는 정책, 본인에게 에, 그 끄끌리는 자질을 갖고 있는 후보에게 선택을 하고 투표하는 것이 선거의 정시, 정, 정석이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야말로 여기저기 휩쓸리고 이미지에 매몰되지 말고 여러분들이 선거의 정석을 지켜서 자질과 그리고 정책을 잘 검증해서 옳다고 판단하는 그런 후보와 정당에게 한 표를 던지는 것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누구 뽑을까 결정하셨어요? 저는 아직 결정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옛날같이 누가 대통령 되면 나 다른 나라로 가버릴래, 이민 갈래, 이제 응? 어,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죠. 아까 우리 의원님들이 아주 좋은 말씀 주셨어요. 오늘 많이 배웠죠? 예, 그래서 충분한 정보가 있어야 되겠고 충분히 좀 이런 정치에 등 돌리지 말고 좀 관심을 가지세요. 그리고 바른 선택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또 의원님들끼리 여야가 같이 계시면서 이렇게 존중하고 이런 모습 보니까 너무 좋죠. 아, 우리 국가 대한민국 만세. 아, 우리 국회의원님들 만세. 자, 우리 의원님들 마지막으로요. 한마디씩 해주시겠어요?
우리가 아, 기본적으로 자신뿐만, 자신과 가족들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과 아, 또 우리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아, 봉사하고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이 아, 저희들로서는 무척 어, 행운이고 하나님의 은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 정치권에서 흔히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 장관은 국회의원만 없으면 해먹을 만하고 국회의원은 사 년마다 선거만 없으면 해먹을 만하다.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아, 기본적으로 선거라는 것이 엄청나게 사실은 격전이고 아, 힘이 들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그런 이제 선거를 치러 가면서 어, 더욱더 이제 그러한 다짐을 하게 되고 또 어, 신앙적으로도 훨씬 더 연마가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마도 어, 장래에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 사람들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강력하고 전지전능한 하나님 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여러분들 아, 믿음의 생활 하셔서 하나님 은혜 충만한 아, 그런 인생 설계 성취 이루시기를 바라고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 꿈을 이루기 위한 아, 도전과 열정을 아, 하나님에 대한 기도와 아, 그리고 믿음으로 꼭 어, 성취하시는 아, 그런 아, 젊은이들, 그런 청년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아, 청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스티브 잡스가 예전에 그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자신이 살아오면서 그 일어났던 일들이 점이라고 쳤을 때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 모르지만 나중에 돼서 뒤돌아보니까 이 점들이 다 한 선으로 이어지더라. 근데 그 선은 그 선은 절대로 앞으로는 이을 수가 없다. 꼭 어느 한 시점에서 뒤를 되돌아봐야만 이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하나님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거는 어 지금 뒤돌아보면 어 그때 그 일이 왜 일어났을까? 왜 그런 그 일자리가 됐고 왜 그때 내가 그런 공부를 했었고 내가 왜 그때 그런 고민을 했을까 하는 것들이 지금 보면 여기까지 오, 오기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잘 저를 예, 예, 가이드라인을 주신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아까 다윗 얘기로 돌아가다 어, 돌아가면은 어, 결국 과정에 충실했기 때문에 어, 다윗 왕은 기회가 왔을 때 포착할 수 있었다. 따라서 어, 현실에 충실하고 과정에 충실하다 보면 그게 바로 명품이 되는 길이고, 그랬을 때 분명히 하나님은 기회를 주실 겁니다. 어떤 기회인지 지금 모르지만 결코 분명히 반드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과정에 충실하고 어, 지금 하시는 모든 일들에 열심히 하시다 보면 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예, 우리 젊은 그 기독 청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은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외로워요. 지금은 더, 더 외로워요. 여러분, 기독교를 뭐, 뭐 이상하게 무슨 표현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이제는 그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말하면 노골적으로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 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우리 기독교 잘못한 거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반성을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우리 전 의원님 계시고 우리 이재영 의원님 계시고 우리 국회에 많은 의원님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어요. 기독교인으로서 느끼는 외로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삼백 이렇게 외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기독교 국회의원님들을 위해서 사실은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 하는 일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우리 전 의원님 한 분이 잘못하시면요, 나라가 끼우뚱해요. 그렇게 많은 의원님들이 하시는 일이 중요한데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왜 기독교인 국회의원들이 저 모양 저 꼴이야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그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정말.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또 기독교인으로서 모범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분들을 도와주세요 이렇게 좀 기도를 해 주십사. 그러면 우리 신앙이 더욱더 커지고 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기도원의 삼백 역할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독교 우리 국회의원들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하는 부탁 말씀드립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너무 유익했죠? 근데 여러분은 잊지 마세요. 우리는 이 땅에서도 잘 돼야 되겠고 또 그것들을 위해서 학교도 존재하고 국회도 존재하고 대통령도 존재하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의 목표는 천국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궁극적 성공은 천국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이 사람들 앞에 국민들 앞에 인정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인정받는 일이 가장 삼백, 삼백, 삼백!